같은 새끼가. 꾸미 양이라고?
케이 블랙님 별풍선 백이십구 개 막저 또저 다줘. 큐 좀 주세요.
꾸미 양. 아, 블랙 형님 별풍선 일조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꾸미 양이 누구야? 신입 여캠 죄송해요. 빵덕이에요. 빵덕이 좀 약간 뚱뚱하다는 뜻 아닌가?
아, 좋겠다. 지금도 방송할 수 있어요.
이 뭐야? 이 코 큰 그 예린이는.
국현 오빠 이거 먹어. 어, 안 나와. 어떡해? 토할 것 같아, 이거 트름하면.
누나 좌표 이 방인가요?
한비도요.
속이 이상해요, 저 지금.
디제이 케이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
케이니 추천 감사해요.
추전이요?
누나 좌표 이방인가요?
무슨 좌표요?
별풍선 건데? 야,
<laughs>
근데 이 누나 씨,
아, 진짜 트름해서 지질 것 같네, 진짜로.
이 누나 눈도 크고 코도 크고 입도 크고 신기하게 생겼네? 오!
미치겠네.
팔목에 문신 있다!
뭐가? 컴퓨터 사야 되나요? 컴퓨터 사야 되고, 일단 가슴이 커야 돼요.
가슴 작나요? 지금 A컵인가요?
<laughs> 얼굴 빨개진다. 가슴이 커야 돼.
소중한 연영 이님 별풍선 백 개 막저 또저
아,
외모는
다줘.
현영이님
나처럼 못해드려요.
저도 큐큐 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 A컵인가요? 뭐야, 뭐가 K라고?
아니, 이분 뭔데 이 방 왜 와달라 그랬는데?
지금 저요?
팔십오 에이쯤
어?
스님
되겠네요.
순수님 어서오세요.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덩치가.
아니요, 고딩 고맙다. 팔십오 에이쯤 되겠네요. 덩치가 무슨 덩치야! 저 말하는 것 봐봐.
기본과 특별한님 별풍선 백 개 막저 또저 다줘.
저 새끼 말하는 것 봐봐.
아, 기본
저도 큐큐 좀 주세요.
덩치 없거든?
저 새끼요? 음, 음. 이분 좀 막말이 심하시네.
뭐가? 위가 아픈 거예요. 어. 위 아파, 지금.
누나 코 부었어요.
눈 아파.
누나 코 부었어요.
어, 네, 저 다 부었어요, 지금. 저 다 부었어요, 얼굴. 눈이랑.
근데 왜,
저 눈이랑 얼굴이랑 어제 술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근데 왜 A죠?
장염일 수도 있다고?
좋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laughs> 미드는 안 부었냐고?
아우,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어, 못 부었다.
아니, 이 방 왜 와달라 그랬어?
쟤 누군데? 기다려봐. 그분이라고? 내가, 내가 들어가서 보면 되지.
돼지. 그래, 너 돼지.
근데 왜 시비 걸어요, 니마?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십이, 그런 거 아닌데요?
알아요. 근데 왜 시비예요?
좋아하는 아이돌 있어요, 저요. 그 뭐죠.
칠팔삼오일육.
빅뱅. <laughs> 실망 아니야.
누나, 빅뱅은 누나 몰라요. 좋아, 잘하고 있어.
아, 웃겨. 어, 빅뱅은 나 몰라요.
아, 근데
알아요. 케이님은 좋아하시는 연예인 있어요?
저, 나 누구 좋아하지?
좋아하는 비제이 있어요. 케이라고, 진짜?
저 한예슬이요.
아, 진짜요? 한예슬이요? 한예슬도 님 몰라요.
리지하트 별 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 씨발놈이. 아, 아, 아 죄송합니다. 네. 매력 있네. 매력 있네. 매력 있네. 음. 일단 성격이 밝아서 잘 될 것 같다. 레알. 매력 있네, 진짜. 내가 일부러 괜히 가서 시비 건 거거든? 세라님, 안녕하세요.
별풍선 백 개 아리가또.
헉.
어.
세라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
썸남 형이 자꾸 여기 오래요.
안녕하세요. 에? 네?
세라썸남님 별풍선 백이십구 개 아리가또.
썸, 썸남 형이 세라님이랑 저랑 사귀래요. <laughs> 아!
아니, <laughs> 뭔, 어, 오빠 무슨 소리야. 임자 있으신 분한테.
아! 임자요?
절대 그럴 리가 없는데?
아! 애계초 형님 어서오세요.
저, 저 머리채 뜯기고 싶지가 않습니다.
제 임자가 누구죠?
형들 저 누나 미드랑 허리 라인이 아주 그냥 앞.
어,
그래요?
아시면서 왜?
그러면 제 눈, 제 눈만
아니, 그래도.
별풍선 이백이십이 개 아리가또.
좀 바람 필게요. 댄스 한번 해주세요.
세라썸남님 별풍선 백삼십사 개 막저 또저 다저.
아, 썸남 형님 별풍선 일 세란가 저게?
그러면 내 눈만 좀 별풍선 댄스 한번 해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형님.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골반 미쳤다! 배꼽 보이는 거.
아, 고맙습니다.
나를
배꼽 보이는 거?
아!
배꼽 보이는 게, 나 저 배꼽 안 보이는데요? 할 수 있는 거네.
야, 골반 저거 사기 아니냐?
날 자꾸 네 곁을 맴돌게.
거의 세라님 골반이 제 시청자들, 아, 얘기하면 안 되지. 내 여자 시청자들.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노 노 노 노 노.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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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천사님, 썸낭이님 감사합니다.
새벽 쌤이야란 친구도 봐주세요.
아, 천사님, 천조국에.
육육이를 넘어설게요.
뭐야, 두둠치. 두둠치! 두둠치! 근데 이, 진짜 여자는 이 허리랑 요 골반 라인이 오지면 개쩌는 것 같다. <laughs> 근데 춤은 좀. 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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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니? 내가 지끌 걱정하네. 나야지.
테리엘라우 별표님 별풍선 백 개 맞죠 토닥토닥.
아, 테리의 나우님께서 백 개 감사합니다.
케이님 유튜브 보고 테리님 방송 보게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키읔 키읔.
아, 아니에요. 에! <laughs> 댄스 솔직히 내가 더 잘한다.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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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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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새끼, 소, 새끼, 말, 새끼, 돼지, 새끼.
아, 고맙습니다, 케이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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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썸남 오빠 백 개.
아이고, 감사합니다. 세라님, 조만간에 봬요. 음.
네?
세라님, 조만간에 봬요.
뭐, 뭐라고? 조만간 보자고요? <laughs>
조만간에 봬요. 나 근데 이분! 뭐야, 이거 말고 그게 좀 궁금하다. 야외 방송에서 어떻게 나온지 보자. 야외 방송에서 진짜 얼굴처럼 나오는 분들이 있거든. 찝적대지 말라고. 네가 뭔데, 씨발로마. 어. 뭐야, 이거.
조만간 봬요 히읗 히읗.
아, 천서연님 감사합니다. 야외 방송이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대구 에이치엠이야. 한엽이다.
근데 비제이 하려면 대구 살면 안 돼. 음. 하, 아프리 방송이 요즘에 다들 합방이 추세고 그렇기 때문에 진짜 대구 살면 안 돼요. 예, 서울 살아가지고 어떻게든 비제이들이랑 엮여가지고 이렇게 방송을 잘 해야지. 인정? 음. 삼촌 방송하면서 욕하는 거 줄여야 해. 좀 줄이자. 응, 싫어.
북한산 안에?
예.
아, 산 안에 대학교가 있어?
아니, 북한산이 근처에 있...
응.
민정님 예쁘노.
어, 서울대?
거기는, 거기는 다른 산 아닌가? 거기는 무슨 산이지?
내가 언제 대구 비하를 했어요. 그냥 요즘에는 그렇다 이거지. 이 멍청아. 민정님 남친 있다고? 거짓말하지 마라. 아이고. 깊다! 야, 여기 너무 깊다! 아,
내일은 컴퓨터 포맷하는 날.
죄송합니다. 아,
아, 오늘. 오늘 낮에 컴퓨터 포맷하는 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네.
비제이 케이님이 별풍선 백 개를 thank you.
핫빈이 갈수록 이뻐지시네요. 음.
응?
핫빈님 갈수록 이뻐지시네요.
안녕하세요. 오셨다.
오셨다. <gasps>
케이님 안녕하세요.
뭐야 저 골웨이브. 어, 뭐야?
뭐 먹고 있는데 오셨네.
아이고.
비제이 케이님이 별풍선 백 개를 thank you.
즐겁게 보고 갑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즐겁게 보고 갑니다. 동빠 하트 달롱님 별풍선 백이십구 개 막저 또저 다죠.
아, 달롱 형님 별풍선 일조 개를 통급행가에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왜?
오, 개좋노. 첫 정모 잘 다녀왔던당. 태리.
꾸미님이 뭐랬지? 어.
이제 태리 실물 봤으니 열혈들 다 떠나가겠네?
비제이 케이님 백이 개 사랑해요.
어?
푹.
어? 준기 안녕?
로그아웃.
이제 테리 실물 봤으니 열혈들 다 떠나가겠네 키읔키읔키읔 굿.
저 터질래? 어? 아니, 내가 진짜, 어, 내가 그 케이 오빠 팬들이 와가지고 그 오빠 강퇴 좀 하지 말라고 하도 막 그래가지고 진짜 강퇴를 안 하려고 그래도 그 오빠가 강퇴를
테리에나우 별표님 열 개 사랑해요. 걸림.
로그아웃 했거든 병신아?
당하게 해.
로그아웃 했거든 병신아? 로그아웃 했거든 로그아웃 했거든 로그아웃 했거든 로그아웃 했거든.
도망갔네. 어. 아씨.
다시 로그인 해야지.
없는데요? 어. 없는데요? 어. 내 방송이라고?
대리야, 장난이고 첫 정모했으니 열혈팬 다 떠나가겠네.
비제이 케이님 백이 개 사랑해요.
실물 보고. 아, 씨발. 아, 채팅 치고 있었는데. 아이씨. 아이씨. 뭐야. 아이씨. 우리 형수님 복귀하셨거든요. 복귀풍 좀 싸드릴게요. 형수님 복귀하신 거 축하드립니다.
헐, 케이 오빠, 안녕하세요. 뭐야?
아이, 형수님 복귀하신 거 축하드립니다.
오빠, 안녕하세요. 저 이제 방,
아, 왜요? 아, 왜요? 왜요? 뭐야? 범프 형이랑 헤어졌냐?
케이님, 왜 그러십니까? 왜 그러세요? 아니, 그러니까 왜 형수님이야? 아무튼 축하는 감사합니다.
형수님, 동범이 형 잘 지내나요?
고맙습니다. 근데 형수님 잘못, 잘못하신 것 같은데?
좋았어. 로, 로그아웃해, 로그아웃해.
<laughs>
테리 위준영님 별풍선 백이십구 개 막저 또저 다저.
어, 여러분, 저는 내일 뵐게요. 저는 내일 뵐게요. 케이 오빠 안녕. 즐방하세요. 빠이빠이.
아, 준영님 일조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극 그만하라고 알겠어요. 아, 무슨 내가 방종 메이커야. 아니거든요. 신임 역캠 오빠가 좋아하는 이분 누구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님 별풍선 네 개 감사합니다.
아, 네 개 선물 감사합니다.
오.
뭐 이렇게 다 안 돼!
시끄러! 이씨! 누나 저 친구들이랑 같이 봐도 되나요?
어? 케이님 별풍선 세, 아, 서, 뭐지? 서른세 개 선물 감사합니다.
레이싱 모델분 같은데?
비제이 케이님. 네, 그러세요.
어, 어, 예.
친구들이랑 같이 보세요.
오.
근데 좀 있으면 방송할 건데. 아, 나 배부르게 잘 먹었어, 근데. 다 먹었어!
누나 어디 사세요? 야! 나라고 얘기하지 마, 와서.
샐러드 다 먹었는데? 누나야? 누나 역삼동 살아요.
저도 역삼동 사는데 같이 밥 먹을래요, 누나?
강남 사니까 비싼 연어 샐러드 사 먹는다?
야, 다 방종한다 그러노.
아, 그래요? 역삼동 살아요? 나, 나 방금 먹었는데? 나 방금 연어 샐러드 시켜 먹었는데?
그럼, 그럼 누나가 먹다 남은 연어 샐러드 저 주세요.
아, 나 물부터 마셔.
살게요. 근데 이 누나 뭐지?
산다고요?
레이싱 모델인가?
산다고요?
와, 이 뭐야?
저 놀랐대요. 산다고요?
예.
아니요, 안 사셔도 돼요. 안 사셔도 되는데, 그러면은, 엠빵이에요, 엠빵. <laughs> 엠빵.
마인, 마인드 좋노.
엠빵이에요, 엠빵.
누나 원래 직업이 뭐예요?
역삼동, 역삼동, 강남구 역삼동. 벌써 배에 다 들어갔어요. 누나 원래 직업이요? 저 비제이를 완전 현업으로 하려고 하고 있어요. 아, 배불러.
어. 아하.
배가 불러. 나 어제 배 나왔나 봐. 어떡해.
뭐야, 몸매.
배 나왔나? 아니지? 배 안 나왔지?
누나 뽕 찾죠? 아, 야, 이거 안 돼, 안 돼.
괜찮지?
안 돼.
괜찮아? 잠깐만, 나 일 킬로그램 벌써 올랐던 거 아니지? 나 일 킬로그램 벌써 또 찐 거
뭐야? 아까 로렌이도 이 방송 왔다고? 아, 그래?
아니지? 괜찮지? 배 나왔니?
누나 배 나왔어요.
나 배 나왔어?
배 나왔다 계속 그래야 되겠다.
소리 나? 배 소리 나?
누나 똥배 나왔어요.
누나 배 나왔다고요? 방금 먹었으니까 배가 나오죠.
누나 똥배 나왔어요. 도배할래?
언제 언니?
여자들은 살쪘다는 거에 대해 존나 예민하잖아.
배 나.
이분은 원래 모델이라 가지고 살쪘다는 거에 존나 예민할 것 같은데, 송주아 검색하시고 누나 배 나왔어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마. 똥배 없, 똥배 없으세요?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그냥 누나 배 나왔어요.
내 가슴에
누나 배 나왔어요.
가 가
누나 똥배 나왔어요. 누나 똥배 나왔어요. 송주아 검색하시고, 아니 내 채팅방에서 말고 여기 가서 하라고.
연어 샐러드
여기.
이 연어뚜루도 왔었는데 이미 없어진 지 오래야. 나 얼마 만에 먹었다.
여기 가서 하라고, 여기 가서.
얼마 만에 먹었지? 근데 저분 진짜 비제이셔? 아, 저분은 뭐, 비제이 케이님 저분 자주 사칭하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진짜? 아니, 저 똥 왜 나와서, 그러면 왜 나오는 거야? 짜증나게!
야, 잘한다!
와, 이거, 이거는 솔직히, 이거는 솔직히, 그, 뭐야. 이거는 그, 화력이 별, 화력을 어떻게 얘기하는 거지?
잘한다, 잘한다.
돼? 미션, 나 지금 짜, 아, 나 이거 들어가서 내가, 내가, 내가 어디서 봐야겠다.
뭐라고, 뭐라는 거야?
아, 그러네. 탐방 오셨네. 아니, 근데 탐방을 왜 이렇게 얘기를 합니까?
비제이님, 탐방도 매너있게 해주시죠.
아, 별풍선 한 개로 내서 팬클럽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뭐 그렇게 얘기하십니까?
이건 매너가 아니죠.
아, 배 나왔다고 참, 뭐 이렇게 한 게 있어. 잠깐만, 배 많이 나왔네.
아니, 누나가 물어봤잖아요. 배 나왔냐고.
감사합니다. 케이, 케이님 내주꾸님들. 감사합니다. 고맙고 감사해요. Thank you, thank you. 아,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너루 형님, 물어보길래 대답해주는 거예요.
와, 화력이 되게 장난이 아니긴 하네. 화력 엄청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아, 저 배 나왔단 말 그만하라고.
너루님 비제이 놀, 놀이 잘 보다 갑니다.
배 나왔단 말 그만하라고.
네.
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